สบายดีไหม
สบายมาก 여기 진짜 와볼만 하다. 아, 친구 만들었다. <laughs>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걸 안다고? <laughs> 아침에 일이 있었어요. 씻고 나와야 되는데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아무리 뭔가 조정을 해봐도 안 나오길래 호스트한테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안 받는 거예요. 메시지를 보내도 한 두 시간 동안 안 읽고, 그리고 에어비앤비 서비스 센터에 연락해서 전화번호를 받아서 전화도 했는데 전화도 안 받아. 아, 그래요. 답답해가지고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 연락이 됐는데, 이제 말씀하시기로는 전날 계량기 점검을 왔는데 그 담당자가 밸브를 잠그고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직원을 시켜서 다시 열었다. 지금 나오냐라고 하니까 안 나와. 십오 분 막 이렇게 계속 기다려도 안 나와. 결국 조치를 취해준 게 다른 방이 하나 비어있는 게 있으니 거기 가서 먼저 씻어라. 시간 많이 버렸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것도 여행이니까. 오토바이를 빌리러 지금 가고 있는데 치앙라이에는 되게 유명한 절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그 절들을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아, 저건가 보다. 이게 치앙라이에서 유명한 시계탑인데 저게 저녁 되면은 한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에 불이 켜지면서 색깔이 변한대요. 지금은 황금색 시계탑인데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여긴가 보다. 에스티 오토바이 렌탈 shop. Are you owner here? Uh, I wanna rent a motorbike.
Motorbike.
Yeah.
Uh, what do you need?
Uh, just a small one is okay.
Uh,
Uh, the price is two hundred baht, right?
yeah, this one uh two hundred baht. This one two fifty.
Uh, two fifty, three hundred baht.
This one three hundred baht. It's new.
Uh, new. That's okay. I just, yeah, small one is okay. No problem.
Where you want to go today?
Uh, the White Temple and Singha Park.
Around, oh, around here.
Yeah, around here.
This this one is okay.
Yeah, not far from here. Okay, I think so. So yeah, I will have this one.
It's okay.
사장님이 딱 계셨네요. 사실 여기는 거의 정찰제여서 뭐 다른 데 뭐 알아볼 필요 없이.
One day two hundred baht, please.
네, 오케이. 빠이보다는 두 배 비싸긴 하네요. 빠이에는 백 바트로 빌렸는데.
สวัสดีค่ะ สบายดีไหม
아리카 สบายมาก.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นะคะ.
Okay, two hundred. Here you can try.
아, 오케이. 지금 이거예요. 혼다 모델이고 깨끗해요. All black. 깔끔해. 근데 진짜 좋은 게 이 휴대폰 거치대가 있어요. 아, 진짜 이거 없어가지고 한 손에 들고 타는 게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안전하게 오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화이트 템플 도착했는데 어, 멋있네요. 입구부터 태국의 진짜 유명한 건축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했다고 하거든요. 이야, 아, 오늘 날씨도 좋네. 멋있다. 와, 이렇게 흰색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되게 고풍스러운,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ข้างหลังอะถึงจะขาว
이것도 멋있네. 아, 사람들 많다. 어우, 이 종이 엄청 크다. 그 디자이너가 진짜 큰일 했네. 치앙라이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관광객들이 계속 오는 거잖아요. 아, 여기 동전 던지고 소원 비는 건가 보다. 하늘이 엄청 맑은데 지금 비가 <laughs> 조금씩 내리고 있어. 오늘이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여기 건축 디자이너가 원래 아티스트 출신인데 이 치앙라이 출신이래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 치앙라이에 자기가 태어난 곳에 이 절을 디자인한 거라고 하네요. 와, 진짜 멋있다. 아, 여긴 입구가 아니라고 되어 있네. 저기 보이는 금색 멋있는 건물 보이세요? 진짜 멋있죠? 저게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예술이다 진짜. 와, 이것도 멋있다. 와, 이게 어떤 문을 나타낸 거 보면은 의미가 있겠죠? 티켓을 백 밧 주고 샀습니다. 여기가 입구인가 보네.
Thank you.
아, 저 멋있네. 여기가 photo spot인가 보다. 와, view 진짜 기가 막히네. 대박인데? 와, 멋있긴 멋있다 진짜. 여기서 사진 찍고 싶은데 저분들이 점령하셨어.
물고기들도 이렇게 있어요. 건축할 수 있고 디자인할 수 있는 땅이 있다고 해서 분명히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닐 거거든요. 디자인을 하고 한다는 거는 대단한 것 같아요. 와, 여기 멋있다. 이거 보면은 이게 다 지금 손이거든요. 되게 섬뜩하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지옥을 나타내는 거래요. 여기 손 보이시죠? 수많은 뭔가 손들이 있는데 이게 지옥을 나타낸 거라고 합니다. 와, 멋있게 만들어 놨다. 이야, 여기 진짜 와볼만 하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지금 길이 되게 좁은데 이 이유가 어차피 인생은 혼자 와서 혼자 간다? 약간 그런 의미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게 길 자체가 한 사람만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좁은 그런 길이라고 합니다. 와, 디테일 봐봐. 멋있다. 여기는 백 밧 이상 주고 와도 올 것 같은데? 이야, 진짜 멋있습니다. 아, 여기도 부처님 계시네. 사실은 이거 보고 싶어서 치앙라이를 온 게 제일 크긴 하죠. 이 화이트 템플이 워낙 유명하니까. 안에는 사진 찍지 말라고 돼 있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안에서 기도드리고 나왔는데 가족의 건강과 친구들의 건강, 다치지 않고 여행 잘 마칠 수 있도록 뭐 그런 것들 들고 왔네요. 어디를 봐도 멋있네. 길 자체도 여길로는 온 길로는 돌아가지 못하게 해놨어요. 다시 돌아가려면 저로 나갔다가 다시 저 입구로 들어와야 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야, 진짜 멋있다. 하늘이랑 같이 예술이다. 오전에 비 왔는데 딱 개가지고 너무 예쁜데? 뭔가 이런 만들어 놓은 것들이 전부 다 완전히 다 대칭이네요. 특히 불교가 그게 엄청 심한 것 같아요. 딱 대칭, 완벽한 대칭. 이런 것도. 음, 저기 또 하나 짓고 있네. 관광객들이 진짜 끊임없이 계속 오니까 계속 유지 차원에서 이런 것들 계속 짓는 것 같아요. 증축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여기 진짜 한번 와볼만 합니다. 이야, 너무 멋있다. 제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멋있어요. 태국 사람들도 여기는 꼭 한 번씩 와보고 싶겠다. 보면은 외국인 비율보다 현지인 비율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일로 나가면 이제 못 들어오는 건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화장실 한번 가봐야지. 화장실 너무 멋있게 만들어놨어. 다들 화장실 앞에서 사진 찍는다. 여긴 다 여자고 남자는 돌아가게 돼 있구나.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수가 있네요. 여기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이게 그건가? 사가지고 갈아놓으면 소원 빌고 그런 것들인 것 같은데. 치앙라이는 진짜 오기가 그렇게 쉽진 않죠. 치앙라이에도 공항이 있기는 한데 그 비행기 표가 많지는 않아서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제 치앙마이 와서 one day tour로 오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조금 여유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한 이, 삼 일간 묵으면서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여유가 또 있는 거죠. 멋있어, 진짜 멋있어. 오늘 날씨가 다 했다, 진짜. 날씨는 좋은데 너무 뜨거워. 오늘 그러면 다음 장소로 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화이트템플에서 오토바이 타고 한 칠, 팔 분 정도 왔거든요. 엄청 큰 공원이 있어요. 이 공원이 뭐냐면 싱하 맥주 아시죠? <laughs> 그 태국 유명한 맥주 중에 싱하 맥주라고 있는데 태국 분들은 싱이라고 부르죠. 싱. 맥주 회사가 만든 공원이에요. 엄청 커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여기를 걸어서 돌아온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보통은 오토바이나 자전거 그런 것들을 빌려가지고 여기를 돌아본다고 하더라고요. 뭐 투어, 나름 투어도 신청해서 볼 수 있고. 야, 저게 엄청 photo spot이죠. 싱하 캐릭터. 저 사자, 사자 맞나? 어우, 엄청 뜨겁다. 멋있다 이거. <laughs> 사진 한번 찍어달라 그래. 훌륭하네 view가. 골프장 같다 진짜. 와, 얘네 진짜 크다. three, two, one, two, one. Okay.
Two, three.
Yeah, from Korea. Where are you from? Ah, Japan?
But I live in Thailand.
Oh. Really? You work here?
Yeah, yes, yes.
Uh-huh. Do you work in Chiang Rai?
Uh, I work in Bangkok, so just travel, travel.
Bangkok. Nice to see you. What's your name?
Yeah, my name is Shotaro.
What's your name? 쇼타로. 여기 친구를 만났는데 일본 친구고 이름이 쇼타로?
Shotaro.
타로 쇼타로. 야, 지금 방콕에서 일을 하신다고 하네요. 네, 여기 혼자 오셔가지고 근데 같이 놀았으면 좋겠는데 오늘 밤에 방콕 가신다고 너무 아쉽네.
Wow. Wow.
<laughs> Yeah.
Fantastic.
<laughs> Oh yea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ah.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I have been Japan two times before, Tokyo and Osaka.
Really? Uh-huh. Yeah, I live in Tokyo this this month, uh, this March, and after that I I came to Bangkok.
Tokyo. 어. 아. Have you been Blue Temple? Blue Temple. You don't know? And I'm planning to go Blue Temple.
Really?
Yeah, Blue Temple is not far from here, just twenty minutes by motorcycle.
Really?
Yeah.
Wow, I want to go.
Really?
Yeah.
Join me?
Yeah. <laugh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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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Okay, that's nice. 아, 친구 만들었다.
Yeah. <laughs> Yeah, yeah, yeah.
<laughs> 친구, 친구. <laughs>
Blue Temple is also famous.
He has kind of student, and the student make Blue Temple.
Uh-huh. Uh-huh.
Yeah, so they are so famous in Chiang Rai. Yeah, okay. 어.
Ah, really?
그러면은 친구랑 같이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지금 Blue Temple 이 쇼타로 친구랑 왔는데 이게 그 White Temple 지은 아티스트의 제자가 지은 데라고 하거든요. 제자도 능력 있네.
This temple is free.
うーん。
Yeah. すごいね。
すごいね。So you can speak Japanese.
어. <laughs> Little.
<laughs>
I know just little few words. <laughs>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laughs> 안녕.
안녕.
Yeah, you, you know Korean too.
안녕. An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Um, I know bad words.
아, really?
Yes.
Which, which word?
Yeah.
<laughs> 예스키.
Uh, 개새끼.
<laughs> 여기서 신발을 벗어놓고 들어가는 거네요. 이야, 여기 진짜 멋있다. Do you wanna take picture? I will take picture together.
Oh, yeah. Yeah, yeah. Change, change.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여긴 디테일이 엄청나네.
맞아, 맞아, 맞아.
와, 신발 벗고 모자 벗고 선글라스도 다 벗으라고 돼 있네요. 이 안에는 비디오 촬영이 또 안 되는 건가? 아, 사진 촬영하네. 이야, 아, 여기도 이렇게 그림이 있네요. 치앙마이에서 소미 설명해 줬는데 이게 열세 가지 부처가 되는 고행을 겪는 그 이야기를 그린 거라고 했는데 이런 큰 절에 오면은 이런 그림들이 여기 똑같이 있네요.
If you didn't tell me, I can't came here.
어. 아. <laughs> Yeah, I'm so happy too.
Yeah, thank you. Yeah.
July. But we already pay expensive fee.
Uh-huh. Yes, yes, yes. Very expen expensive. <laughs>
<laughs> 야, 이게 뭐냐면은 이거 오다가 경찰한테 헬멧 안 썼다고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벌금 물고 왔어요.
Show your uh, feet.
아,
<laughs>
<laughs> 쇼타로가 그 증거를 보여주라고 벌금을 물었다는 증거입니다. <laughs> 한 사람당 삼백, 삼백 바트인 줄 알았는데 근데 뭔가 그분은 실수했는지 그냥 삼백 바트만 받더라고요. 대신에 쇼타로가 미안하다고 자기 태워다 주고 했으니까 이백 바트를 저한테 줬어요, 쇼타로가. 그래가지고 그 돈으로 약간 음료나 뭐 같이 드링크 먹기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 둘, 셋. So how can I say good in Korea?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In Japanese, よし.
よし、いいね。
よし. いいね,いいね. 오케이. Give them some special menu.
I order Thai tea.
Your Thai tea?
Thai tea, yeah.
Yeah, I love Thai tea too.
Thai tea สอง สองครับ
ไทย ไทยที่สอง ค่ะ
Oh, you know Thai. <laughs>
ใช่เลย
ผมพูดภาษาไทย ไม่ได้
Yeah.
อ่าค่ะ
แก้ได้ไหมครับ Ah, yeah, it's okay, it's okay.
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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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I, okay, we we already you give me already, so we you can see.
No, <laughs> thank you, thank you.
ที่บาทค่ะ โอ เค just moment.
Okay. Okay.
Yeah.
자, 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 Drink together.
ขอบคุณนะคะ Great, great, great. Yeah, I'm I'm so happy to meet you.
Me too.
Yeah, yeah, I know.
<laughs>
I'm so happy.
I was happy when we meet in the Singha Park and you say to me first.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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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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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And can you take a picture?
Because yeah, yeah, because yeah, we are we are alone.
Uh,
So I want to take a picture for some by someone.
uh, right. Mm, right, right, right. Kanpai.
Kampai.
<laughs> Kanpai.
I can say kampai in ka ka Korean.
There's two way. The simple one is 짠.
Jang, Jang, J J N, Jang.
짠. J J A N. 짠 is uh, young people, for young people, and old people say 건배.
Uh huh, Jang. Ah, 건배. Ah, 건배.
Yeah. <laughs> 짠. Yeah. 깜빠이.
건배. So when I was a university student, I went to Korea sometimes, and uh, so that's why I have I have a Korean friend.
음. 어.
They they taught me some words sing, then like uh, uh, kanbe and like uh, mashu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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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shura.
음. 아, sing. Come, ah, right, right. Uh, 어. 음. Yeah, in the.
I still remember.
Oh, really?
Yeah, yeah, yeah.
Yeah.
Mashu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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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shura.
마셔라. 마셔라 is a drink, drink, drink.
Suri zura, suri, suri, suri zura ganda.
Yeah, means. Oh, <laughs> you know that.
Suri zura ganda, ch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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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u, right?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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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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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이걸 안다고? <laughs> This is when I was university student too. Yeah, when we drink, always yeah, sing this song.
Like this, like this.
Yeah. <laughs> 쇼타로 친구랑 같이 여기 Walking Street가 왔는데 딱 토요일에만 열린대요. 저녁도 먹을 겸 한번 보러 왔습니다. 근데 규모가 진짜 크네요. 딱 하루만 열려서 그런지 진짜 규모가 커요. 안녕. You wanna try? You, you like this one?
Yeah, yeah. Can I have this? Uh, you, you like this one?
What about uh, we are getting just one hundred baht together and buy?
Okay, okay, okay.
Okay, that's right. 백 바트씩 걷어가지고 공동 경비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Okay, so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깜빡.
Bye.
<laughs> 건배, 짠.
Come
Mm, not bad.
Mm.
Which food is your favorite food?
Mm. Thai food? Is it Thai food?
Whatever, it's okay.
Mm. Sushi is my favorite, most favorite.
어, 어.
Next one is yakiniku.
야키니쿠, 아.
Bangkok has Korean town, you know.
어. 어, alright.
Yeah, yeah. You can go there and Korean yakiniku or samgyeopsal.
어. 삼겹살?
Yeah, yeah, samgyeopsal.
아, 음. We can buy and we can eat here, right?
<laughs> 와, 여기 이렇게 길거리에서 머리를 자르네.
Oh, free hair.
Free haircut. <laughs> 야, did you try before?
Free? Okay, no.
One is ten baht. 아, I wanna eat blueberry and you?
Blueberry and green.
이거 뭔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하나에 ten baht밖에 안 하니까. 케밥 two?
Two.
야. 태국에서 먹는 케밥은 또 어떤 맛일지. 근데 가격이 진짜 싸다. Really? <laughs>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 And try to buy some drink.
Okay.
뭐 เท่าไหร่ครับ this one?
สามสิบ สามสิบ
아, cheap. Oh, we we uh, I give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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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s okay. Only, only ten baht. Okay, it's okay.
blueberry and pineapple.
Mix เหรอคะ
No, no, one, one.
I know, blueberry one. 네.
สับปะรดแก้วนึงค่ะ
Forty baht, right?
ค่ะหกสิบบาทค่ะ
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
그러니까
어, maybe over there? 어, 아, yes.
no six.
<laughs> 잘 찾았다. 어, yeah.
Finally, thank you.
This one is matcha.
Okay, thank you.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Yay. いただきます。
<laughs> Cheers, 乾杯.
Yeah, 乾杯。
짠. Not bad.
Mm.
Good. 어, 케밥인데 이렇게 돼 있네요. 치킨으로 주문해가지고 안에 좀 치킨 들어있고 야채랑 일반 케밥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
So you travel many countries, right? So what is your most most favorite country? Thailand.
<laughs> I love it. If I retire, I want to live here.
Mm-hmm.
Yeah. If many Farang retire and come here, I think. 이거 살짝 매콤하네요. 안에 칠리 소스가 들어간 것 같아요.
Mm. And I love Korean kimchi.
김치?
Kimchi. Yeah.
No, you like?
Yeah.
음, kimchi has so many kind of kimchi.
Yeah.
Yeah. I love kimchi from making my mother. <laughs> So nice.
Ah, absolutely.
Yeah, so nice.
Ah,
I want to give you my mom kimchi.
ah, thank you.
<laughs>
So every Korean family made by their mother.
People, yeah, try to make myself, but nowadays many people just buying.
Mm.
Yeah. But my mother still try to make.
Uh, my grandma made kim makes kimchi, but I think it is very totally different from yeah real kimchi and Japanese kimchi.
음. 오. 음. 음.
Yeah.
Where is your house?
Hotel?
Oh, you're up there.
Oh, yeah, it's okay. I will go back alone. It's okay.
But don't worry. I was like, you need to hurry, right? So five thirty now. So I can take you to the hotel. It's okay. No problem.
Thank you.
뭔가 이렇게 빵처럼 생겼는데 안에 블루베리가 들은 것 같아요. 음, 맞네. 블루베리 잼 같은 거 들었다. 우리나라의 델리만주 같은 그런 맛이에요.
I came to Bangkok in this April.
음.
April is the most hot, hottest season, hottest.
Right. Uh, actually, I have been Bangkok in April for twenty days in Songkran.
Really? Really?
In Songkran.
Yeah, yeah, Songkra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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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It's so hot.
Yeah. I went to Siam and I C A and Khao San.
Uh, mm,
I go every day.
I think we might we might meet.
I, I think so.
<laughs> Family and friends and colleagues, and eat eat delicious Thai food and enjoy Thailand.
I think so. Mm.
Go back to Bang, uh, Japan. And yes, yes, yes.
Uh, they want to come again, right? Right, right. That's right. It's similar, my friend, and in Korea though, they there are some sentence. It means someone never come Bangkok, but try one time, they will come again.
Mm-hmm.
Yeah, that's, that's right.
Yeah, yeah, exactly. Yeah, yeah.
Yeah. When I visit first time with my friend, it was so nice, and then I try again, again, again like this.
Uh-huh.
저기 사람들 춤추고 있어요. 오늘이 무슨 날인가 보다, 저분들. 간만에 친구 만들어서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 지금 워킹 스트리트에서 나왔고 이제 오토바이 타고 쇼타로 데려다 주고 예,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쇼타로랑 같이 묵는 호텔에 왔고요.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덕분에 I'm so happy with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감사합니다.
<laughs> Okay, safe your flight and let's keep in touch.
Thank you so much. Yeah, yeah, yeah.
And if I go back, go Bangkok, and if you have a time, yeah, let's meet together.
Yeah, yeah, yeah. Yeah, and Fukuoka. Yeah. Yes.
Okay.
Yeah, yeah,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Very nice to meet you.
Okay.
Thank you very much.
Safe your flight.
Yes, enjoy, enjoy your trip.
Okay.
Yeah, thank you.
<laughs> Okay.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See you.
Bye bye.
Bye bye.
<laughs> 들어가네요. 아, 제가 처음으로 사람 태우고 운전을 해봤는데 살살 운전하니까 그래도 괜찮네요. 덕분에 이렇게 또 재밌게 여행하네요.